그래서 그런지, 머리카락이 엄청 빠져요. 흥분에서 많이 빠지는, 못 빠지는 것 같은 느낌? to be an ordinary love song Or better say a song about existence Is a written moment that lasts so long And this words full of sense. This could be a sweet if a love song Or better say a song about resistance back where we belong. As he grows. 네. 어. 찍어 봐. 찍으라고. <laughs> 그래 가지고 비교하는데 어. 헷갈려. 그럼 <laughs> 달라. 아예 바깥에 전에 하고 가서 다시 문자 공부하는 게 나을 거 같네. 뭐라 봐, 근데 자기 그걸 직접 했지? 뭐, 땐다, 땐다, 스테이지. 픽스가, 내가는 플로, 플로, 플로. 에릭, 나그오픈스 어.. Where we land? Where we land? i t s gonna be like, Why i d t h a p p e n Yeah, yeah, yeah. So that was my question. Like, remember everything? Like, we're gonna play out. That was my. As long as you understand, you don't need to watch. e yeah, Like, my, 어떻게 하는 거 같이 해요. 이 같이 얼마나 하고 있는지. 아 이게 주기는 아, 아, okay. 다 여기서 내주고. 한 번만. 마찬가지로 쓰기든 아벨 때. 자, 원리 작기와 리액트 쪽. 그냥 이제 알아도아아그 a p 고돌려보낸 다음에 새 키워 한번고 그다음에 어디에 어떻게 먼저 이렇하고 오케이. 고요 제가 도서관 뒤에 이렇게 놀이용사를 해놔도 되는 거야? 공부를 하는데 놀라는 거야? 내려가아스몰로 <laughs> <whole> <temposance> 갑니다. 아니 아이스 시켰는데 왜핫 쪼고 난리? 마일로 C. Yeah, it w a 마일로 C. y e a 아, 어나 아, 다. 되게 나왔나? 뭐, 어, 나 나? 왔지뭐 시켰어? 어, 난 간장이 들어가 <laughs> 간장이 썩었나? 간장이 어 어때요? 맛있어. 여기 맛있지 않니? 녹지 않아요? 어, 개류이런기거 어, 아니야? 네. 진짜 잃어버릴 뻔 했다. 어떡해. 이거 잃어버리면 유튜브 끼지도 못하고, 수업도 못했고. 이거 아마 찰지 여기 안할 거예요. 택배로 받았어야 됐을 텐데. 진짜 싱가포르 와서 핸드폰도 세 번이나 잃어버릴 뻔 하고, 그냥 올려놓고 까먹고 가고. 그리고 방금 이거 뭐 충전기도 잃어버릴 뻔 하고. 아니, 진짜 왜 이러지? 좀더 정신 차려서. 살아라. 아 oh, need t 플라스틱 a s Thank you. 아또 샀다. 고구마튀김. 이거는 캐나다에서 먹던 모양이에요. 중국 중국 스타일이 아닌데. 사하 야, 나어 코피 억고송뱅 来给你，慢点，妈妈，妈妈。

Please oh. Please pull your seat love, right. Thank you. Oh, 아이 t h a n k you. t h a n k you, thank you. <laughs> <-man -a> <laughs> 맛있겠다. 와이프 치킨 먼 곳이... 와, 맛있겠다~ 카치킨먼 카레 맛카스 역시 항상 초딩 인맛 어디 안 가죠? 아이, 진짜... 내가... <laughs> 손이 많이 가요. 짠! 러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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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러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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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러팅, 팅 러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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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없 You? Uh, you're not, you're yep. okay. <laughs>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now demonstrate the use of the safety equipment on this aircraft.

어 어디 왔어? 공지하는데 정보 조그마거 거의 흉납떨고 노는데 행복했지? 재밌었어 근데 막 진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게 a p t 이렇게 시험도 엄청, 엄청 오래 하고 열심히 하는데 서비스도 진짜 장착같잖아 어. 그러니까 이 성적이 서비스가 어. 아닌 거 같다고 뭐 생각하잖아 어. 어. 그러니까 특히 찬밥 아, 말하고모자다고 찬밥이야 어, 진짜? 오 찬밥이야 시그니가없는 어? 누가? 시다야 눈을 뗄수없는 물어왔던다. 이거 만만히 속네 언니 그냥 맨날 저기 앉아. 어때? 저기 엄마세요. 아이범비. 제가 더똑 부러지게 지연이처럼 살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습니다안 돼요? 몰랐 언젠가. 프레임 포지션. 스카이프로 보스터. 2:40. 2:40. 2:40. 2:40. 2:40. 2:40. 2 2:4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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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라기 공원 대외적으로 이렇게 하지마 <laughs> 게었다 <수출했다>. 내가 먹었어 <laughs> 져버리신 <꺼져> <laughs> 어머님 <웃음> <부유> 먹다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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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